입고 오셨는데요. 중앙에 예, 손 인사도 좀 해주시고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하시죠. 그렇죠. 좋아. 너무 준비를 잘해왔어요. 시선 살짝 앞쪽으로. 우리 지현 씨. 자, 극중에 박지현 씨는 수사하는 게 제일 좋은 수사 덕후일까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지현 씨? 네, 사랑스러운. 자, 3초는 해주셔야 돼요. 그렇죠? 자, 1, 2, 3. 예. 살짝 팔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얼굴 안 가리게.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재벌 형사에서 철부지 3세, 재벌 3세 진이수 역을 맡은 안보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지현 씨.
네, 안녕하세요. 재벌 형사에서 강력계 팀장 이강현 역할을 맡은 배우 박지현입니다. 귀한 걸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laughs> SBS 명성을 이어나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상당한 부담감도 있었고요. 그리고 여태껏 나왔던 그 선배님들의 멋진 히어로보다 더 멋있을 수도 있는 그런 환경에서 시작되는 아이예요.
지금 도전장을 내미는 겁니까?
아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 김남길 씨랑 남궁민 씨, 이재훈 씨한테 도전장을 지금 바로 내는 겁니까?
도전장 내는 게 아니라 <laughs> 절대 아닙니다.
예.
그 명성을 이어갈 수 있을까 상당한 부담감이 있었다.
<laughs> 네. 아, 부담감이 있었다.
예, 부담감이 있었고 이수는 그래도 지금껏 재벌형사 속 진이수란 아이는 여태껏 보시지 못했던 그런 또 다른 히어로가 아닐까 싶기도 해요.
네.
밉지만 미운 행동을 많이 하는데 마냥 밉지 않은 그런 밉상 같은 아이인데 아픈 새끼손가락 같은 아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다른 청량함과 사이다적인 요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가 맡은 강현이의 매력은요. 굉장히 정의롭고 또 수사 덕후인 만큼 수사에 있어서 굉장히 열정적이고 또는 멋있는 그런 형사라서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고요. 사실 노메이크업은 아니에요. 네, 노메이크업 자체는 아닌데 화장을 거의 안 하긴 했죠.
모든 게 밝혀집니다. 네. 그렇죠.
근데 사실 그랬기 때문에 사실 이제 화장이라는 거는 캐릭터의 완성도를 더해주는 그런 도구인데 사실 형사로서 화장을 하지 않는 게 강현이랑 더 어울렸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죠.
그래서 더 자유로웠고 조금 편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형사 역할을 두 번 해봤는데 첫 작품이 이제 마이네임 김바다 작가님이었고 두 번째가 이제 진이수란 역할을 하게 되었는데 작가님께서 글을 집필하시면서 어느 정도 기대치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제 1, 2편 저희 스태프분들이랑 다 같이 편집본을 봤는데 굉장히 만족을 해주셔서 저도 배우로서 너무 감개무량했고 작가님한테 인정받는 그 순간이 처음이었던 것 같기도 해서 너무 감사했고, 작가님께서 이제 저희끼리 뒤풀이 자리에서 하시는 말씀이 너 인생 캐릭터 같다, 너한테 딱 맞는 옷을 입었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저는 진짜 그날 하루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살을 증량을 했습니다.
되려 반대로.
네, 딱 봤을 때 이제 여성 경찰, 그러니까 형사라고 하기에는 제가 조금 많이 왜소해 보인다고 감독님과 작가님께서 말씀을 해주셔서 살을 조금 한 7kg 정도 증량을 했고요.
네, 그리고 팀장. 네.
근데 이제 제가 얼굴에 살이 많이 찌는 체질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네.
얼굴이 마지막에 쪄서, 그죠? 살을 쪄도.
네네네. 근데 또 이제 초반에 찍었을 때 스틸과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많이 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그런 면에서 노력을 했었고,
액션은 어땠나요?
네, 액션은 저는 처음 도전해보는 거여서 굉장히 노력이 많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액션 스쿨도 자주 갔고요. 또 굉장히 강현이가 싸움을 잘해요. 네, 그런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 조금 더 능수능란한 그런 액션을 위한 표정 연기와 또 그런 어떤 <laughs> 포스를 조금 연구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능란한. 아, 정말.
일단 외적인 부분에서 형사긴 하지만 재벌이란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날렵함을 좀 추구하기 위해서 좀 날렵한 몸을 만들기 위해 유산소 운동을 많이 했고요.
유산소, 네.
그리고 저 포스터 속의 머리를 보시면 사실 만화 속에나 나오는 그런 머리잖아요. 쉽지 않은 머리인데 저 머리를 하기 위해 스프레이 한 반통을 씁니다. 네, 머리를 정말 탕후루처럼 바싹 구워서 바람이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고, 제가 자세히 보시면 앞머리가 두 가닥이에요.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네.
네, 저 두 가닥을 눈썹에 딱 고정을 시키면서 그런 식으로 이미지 메이킹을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재수없다.
<laughs> 성공이네요.
네, 그래서 성공한 것 같아서 저는 또 감독님도 되게 좋아해 주셨고 스태프분들도 되게 좋아해 주셔서 이 정도면 재벌이 꼴사나운 그 역할도 했고 형사도 했다.
예.
네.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현민이뿐만 아니라 그 전에 맡았던 다양한 캐릭터들이 대부분 조금 차갑고 도시적인 그런 좀 캐릭터들을 많이 맡았던 것 같은데 사실 제 성격과는 거리가 상당한 캐릭터거든요.
그쵸.
<laughs> 근데 이제 조금 털털하면서 이런 조금은 제 성격과 비슷한 닮은 점이 있는 캐릭터를 맡게 돼서 너무 좋고 또 재밌었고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진솔한 모습이니까 매력적으로 시청자분들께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싱크로율로 치면 그럼 강현이 가장 우리 지현 배우랑 가까운 거네요.
그렇지는 않은데 <laughs> 그러니까 그나마 네, 재벌집에서의 캐릭터보다는 가깝습니다.
그렇진 또 않아요. <laughs> 그나마. 아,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작품이라서 그런지 다른 배우분들을 사실 처음 보는 분들이 더 많았고 그래서 그런지 박지현 배우가 너무 편했었고요.
네.
그리고 유미세포들 때는 사실 회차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세트 안에서만 촬영을 하고 하다 보니까 쉽지 않았어요. 다가가기가. 이번 작품에서는 같이 처음 배우랑 밥을 먹어봤다 그래서 저랑 같이 밥도 먹어보고 <laughs> 같은 팀끼리 밥도 먹어보고 또 저희가 드라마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극 중에 회식도 가고 MT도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 둘만 잘하면 되겠구나 그런 부담감을 가지면서 전작의 힘을 받아서 이번 작품에서 더욱더 좋은 에너지가 발생했습니다.
끈끈한 에너지가 느껴지는데 지현 씨는 어땠어요?
네.
보현 씨와의 호흡.
저는 그 전작인, 같이 촬영한 전작인 유미의 세포들을 촬영할 당시에 굉장히 좋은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물론 저는 근데 대부분의 촬영이 다 오빠랑 그러니까 안보현 배우랑 함께 한 거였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고 되게 상대를 배려해주는 깊이가 굉장히 깊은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꼈는데 같이 또 다시 작품에서 만난다고 해서 정말 속으로 환호를 했습니다.
그쵸.
아무래도 제가 처음으로 주연을 맡다 보니까 굉장히 부담감도 있었고 걱정도 많이 됐는데 상대역이 안보현 배우여서 너무 다행이었어요.
안보현 씨와서.
너무 고마웠고 현장에서 또 너무 배려를 해줘서 지금 굉장히 미안한 마음도 있고요. 정말 고맙다는 말밖에 할 게 없습니다.
그 진심이 너무 느껴지고 1분 정도 더 얘기하면 눈물 흘리실 것 같아서 넘어갈게요.
김남길, 남궁민, 이제훈 씨와 비교했을 때 히어로 능력치 어느 정도입니까? <laughs> 지금 안보현 씨가 손을 꽉 부여잡고 있는데요. 네.
상상 그 이상입니다.
<laughs> 상상 그 이상이다.
Warm and rich라고 생각합니다.
아, warm and rich, young and rich가 아니라 warm and rich요?
실제로도 진이수 캐릭터와 굉장히 닮아 있는 면이 많고 정말 엄청 따뜻한 사람이고 돈이 많은 사람이어서 <laughs> 물질적으로도 되게 저희 현장에 있는 스태프들과 배우들한테 <laughs> 잘 베풀어 주셔서 인기도 너무 많고 그래서 저는 저희 드라마상 young and rich 캐릭터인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사람은 warm and rich형 리더형 히어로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보지 못하셨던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극 중에서 이제 다양한 수사들을 해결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정말 새롭고 재밌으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laughs> 네, 그런 방법들, 어떤 이수와 저희 강력 1팀이 함께하는 그런 방법들을 저게 가능하다고? 라는 생각으로 보신다면 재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보현 씨.
많은 분들이 주말 드라마를 보시면서 주말에 드라마를 보시면서 한 주를 마감하시는데 이제 묵묵히 드라마를 보고 웃고 슬프고 이런 느낌보다 저희 드라마는 같이 이야기하면서 볼 수 있는 그런 드라마예요. 콧방귀도 끼시고 말도 안 돼 하시면서 재수없다 이런 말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가득 담긴 에피소드물과 고구마 전개가 없습니다. 정말 사이다적인 요소가 가득한 작품이라 편안하게 보실 수 있는 킬링 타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드라마니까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완벽합니다. 네. 파이팅 한번 가볼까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파이팅! 아, 멋집니다.